집안 정리를 다 끝냈을 때 저는 뭔가 완성된 기분이 들 줄 알았습니다. 옷장 속에서 10년 전 회식 때 입었던 셔츠를 꺼내며 이걸 아직도 가지고 있었네 하며 웃고 서랍 속에서 낡은 충전기와 어울리지 않는 양말을 버리면서 묘한 해방감을 느꼈죠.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눈앞이 깔끔해졌는데 마음 한쪽은 여전히 답답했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어요. 물건은 줄였지만 내 삶의 잡동사니는 그대로였다는 걸요. 물건 정리를 하면서 가장 놀란 건 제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혹시 모르니까라는 이유로 간직하고 있었는지였어요. 언젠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입을 예쁜 원피스 취미로 시작했다가 흐지부지된 피아노 악보 읽다 만 자기계발서들. 이런 것들은 단순히 공간만 차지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속에도 해야 하는데 못하고 있는 일들이라는 부담으로 남아있더라고요. 정리의 기쁨은 공간이 아니라 마음의 공간에서 완성됩니다. 방이 여유로워지면 머릿속에도 빈자리가 생기고 그 빈자리에 좋은 생각이 들어옵니다. 이게 바로 물건 정리가 삶으로 번지는 첫걸음입니다. 습관이 바뀌면 그것은 물건뿐 아니라 시간, 관계, 마음까지 스며듭니다. 예전에 저는 일정표를 꽉 채우는 게 부지런함이라고 믿었습니다. 다음 주 언제 시간 돼? 라는 친구의 질문에 자동으로 메모장을 열어 빈칸을 찾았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빈틈없이 채워진 스케줄을 보면서 뿌듯해했는데 정작 하루를 끝내고 나면 항상 피곤했습니다. 그렇게 채운 약속들은 저를 더 지치게 만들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나요? 분명 바쁘게 살고 있는데 뭔가 중요한 일은 하나도 못한 것 같은 기분. 저도 그랬습니다. 하루 종일 움직이는데 발전은 없고 계속 뭔가에 쫓기는 느낌이었죠. 마치 러닝머신 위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데 제자리 걸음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일정을 정리하니까 보였어요. 진짜 제가 원하는 일에 쓰는 시간이 얼마나 적었는지 말이에요. 지금은 다릅니다. 해야 한다는 약속보다 하고 싶은 일정을 먼저 넣습니다. 하루를 타임 블록으로 나누고 우선순위를 매기다 보니 남는 시간에 진짜 여유가 찾아왔습니다. 빈 시간이 생겨도 급하게 뭔가로 채우려 하지 않고 그 여백 자체를 즐기게 됐어요. 관계도 그렇습니다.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과의 만남은 마치 옷장 속 낡은 옷 같습니다. 혹시 언젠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계속 두지만 막상 입으면 어울리지 않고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관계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연락을 줄이고 SNS 팔로우를 정리하고 진짜 마음이 통하는 사람 몇 명과만 깊게 만납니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나요? 이 사람과 만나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저도 그런 관계가 몇 개 있었어요. 억지로 맞춰주고 불편한 이야기를 듣고 집에 돌아오면 혼자 있고 싶어지는 그런 만남들 말이에요. 처음엔 이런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이 이기적인 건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깨달았어요. 진짜 좋은 관계는 서로에게 에너지를 주는 관계라는 걸요. 만나고 나서 더 활기차고 영감을 받고 따뜻해지는 사람들과만 시간을 보내기로 했죠.
그러자 삶이 훨씬 따뜻해졌습니다. 마음의 미니멀리즘은 더 어렵습니다. 뉴스, SNS, 각종 알림이 하루 종일 제 마음을 점령하곤 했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핸드폰을 보고 지하철에서도 인스타그램을 스크롤하고 잠들기 전까지 온갖 정보를 머릿속에 쑤셔 넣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제 생각을 할 시간이 없더라고요. 항상 누군가의 생각, 누군가의 의견으로 머리가 가득 찬 상태였죠. 이제는 하루에 한 번만 뉴스를 확인하고 SNS는 주말에만 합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일부러 만듭니다. 소파에 누워 멍하니 창밖을 보는 그 시간이 제 생각보다 훨씬 생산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불안하더라고요. 이러고 있을 시간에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죠. 그런데 그 시간을 견디고 나니 머릿속에 있던 복잡한 생각들이 정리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탁한 물이 가라앉으면서 맑아지는 것처럼요. 그제야 제 진짜 마음이 뭘 원하는지, 어떤 일을 할 때 행복한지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소비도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할인 행사만 보면 이유 없이 지갑을 열었는데 이제는 경험에 투자합니다. 여행, 전시, 수업 같은 것들이죠. 물건은 점점 낡지만 경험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빛이 납니다. 지출 구조를 바꾸고 나니 유지비는 줄고 삶의 질은 올라갔습니다. 충동 대신 의식적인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이거 사면 행복해질까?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습관을 만들었어요. 대부분의 답은 아니오였습니다. 진짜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려 보니 새로 산 물건 때문이 아니라 누군가와 함께한 시간, 새로운 걸 배운 순간, 아름다운 풍경을 본 기억들이었거든요. 친구와 밤새 대화한 날, 혼자서 책을 읽으며 감동받은 순간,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웃었던 시간들 말이에요. 이 모든 변화를 겪고 나니 미니멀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단순함 속에서 집중력과 창의성이 살아나고 마음은 훨씬 평온해졌습니다. 지금은 저만의 미니멀 지표를 만들고 있습니다. 내 일상이 얼마나 가벼운지, 내 마음이 얼마나 평화로운지를 가늠하는 기준 말이죠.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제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 진짜 나답게 살았나? 내가 선택한 일들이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었나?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편한가? 이런 질문들의 답이 yes일 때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물론 매일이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가끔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거나 필요 없는 물건을 사고 싶은 충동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의식적으로 살고 있다는 걸 느껴요. 어쩌면 우리는 살면서 짐을 줄이기보다 더 쌓는데 익숙해져 왔는지도 모릅니다. 더 많이 가져야 안전하고 더 바쁘게 살아야 성공한 것 같고 더 많은 사람을 알아야 인기 있는 것 같은 착각 말이에요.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더를 요구하죠. 더 많은 돈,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넓은 인맥. 하지만 짐을 비우면 남는 건 공허가 아니라 진짜 필요한 것들입니다. 지금 저는 예전보다 훨씬 적게 가지고 있지만 훨씬 풍요롭게 살고 있습니다.
옷장은 비어있지만 매일 입을 옷을 고르는 스트레스가 없고 일정표는 여유롭지만 더 의미 있는 일들로 채워져 있어요. 인간관계는 줄었지만 더 깊고 진실하며 마음은 더 평온합니다. 오늘도 저는 조금 덜 가진 채로 조금 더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 집이 깨끗해졌는데도 마음이 복잡하다면 이제 물건 너머의 것들을 정리해보세요. 시간표, 인간관계, 마음속 잡념들까지 말이에요. 그것이 인생 미니멀의 진짜 시작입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글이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여백이 되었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제 마음속 감사 리스트에 정성스럽게 적어두겠습니다.